요즘 시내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 좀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들어 시내 주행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로 떨어지면서 전처럼 속도를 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너무 조급한 것 같지 않습니까? 운전대를 잡으면 필요 이상으로 과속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마트 계산대 앞에서 한 사람이라도 줄이 짧은 칸에 들어가려고 눈치를 보면서 돌진하지 않습니까? 계산대 앞에서 혹은 매표소 앞에서 이것저것 할인 카드를 꺼내고 포인트 적립하고 그렇게 시간 끄는 사람을 보면 화가 나고 급기야 저주까지 하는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기다리는 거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처럼 즉석과 인스턴트가 대세이고 스피드가 미덕으로 여겨지는 시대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 실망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즉각적인 만족을 약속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기다리는 것처럼 기도하고 기다리고 말씀 붙잡고 기다리고 사역하며 기다리고 목사는 설교하고 기다리고 이렇게 기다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에게 반드시 거치게 하는 것이 이 기다림의 훈련입니다. 홍자성이 쓴 채근담에 보면 오래 엎드린 새가 높이 날고 빨리 핀 꽃이 먼저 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의 날개짓보다 더 높이 날아가는 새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이 날고 멀리 날려면 날개가 커야 합니다. 오래 엎드린 새는 오래 엎드린 동안 날개가 커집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귀하게 사용하시기 위해 오래 엎드리게 하셨습니다. 사울에게 쫓기면서 아둘람굴에서 엔게디 광야에서 그리고 시글락에서 오래 엎드렸습니다. 일부러 사울을 쓰러뜨리셨습니다. 쉽게 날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높이 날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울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조급함을 이겼습니다. 빨리 자기 시대를 열어서 역사의 무대에 서고 싶은 충동을 쳐서 복종시키는 영적인 힘을 키웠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는 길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기도보다 앞서지 않았습니다. 구약성경 다윗의 시편이 그것을 증거해 줍니다. 행동이 참 중요하지만 행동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조지 뮬러는 단 한 푼, 한 푼의 재산도 없이 오천 명의 고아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직접 도움을 구하거나 후원을 요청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먹였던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조지 뮬러의 전 생애를 요약하는 그의 인생에는 이런 믿음의 신조가 있었다고 합니다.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결코 성령님보다 앞서지 말자. 결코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 이런 신조로 그는 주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평생을 걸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여기 그 후에, 이 그 후에는 사울 왕이 죽은 후에라는 뜻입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 왕이 사라진 그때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아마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다윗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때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되었음을 선포하십시오. 그러나 다윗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사울은 기다리지 못하고 사무엘 선지자 대신 제사를 드렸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가슴에 새겨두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신을 왕으로 선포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음에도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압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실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지 못해서 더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되면 때는 상관없이 무조건 움직이려고 합니다. 조급한 마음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 중에 인내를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까? 인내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인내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인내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속히 인내하게 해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화상인지도 모릅니다.
설교가이자 작가인 존 오트버그 목사님은 조급함은 마귀에게 속한 것이라기보다는 마귀 그 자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트버그는 인내를 개발하기 위해 고속도로 요금소나 마트 계산대에서 가장 긴 줄에 일부러 서보라고 권면합니다. 여러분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 마트에 가셔서 계산할 때 제일 긴 줄에 한번 서보시고 고속도로 요금소에 긴 줄에 한번 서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 인내가 조금이라도 개발될 수 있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다윗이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다음에 다시 기다리며 묻습니다. 어디로 가리이까? 이제는 장소를 묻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헤브론으로 가라고 응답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형통하게 된 비결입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 상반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헤브론에 올라가서 먼저 유다의 왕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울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사울의 뒤를 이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은 이스라엘 남쪽 유다 지파 한 지파의 왕이 됩니다. 북쪽 나머지 지파는 이스보셋이라는 사울의 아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길보아 전투에서 한날 다 같이 전사하고 맙니다. 그때 죽지 않고 살아남은 아들이 이스보셋인데 이 이스보셋이 북쪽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이 년 동안 왕이 됩니다. 사실은 왕이라기보다는 당시 군부 실세였던 아브넬이 세워서 꼭두각시 역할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남쪽 유다 한 지파의 왕이 되어서 칠 년 반을 기다립니다. 칠 년 반을. 그런 다음에 사무엘하 오 장을 보면 북쪽 지파 사람들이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아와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다윗은 그때까지 기다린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위대함은 그가 왕이 되기 전에 오래 엎드린 사람이었을 뿐 아니라 정상의 자리에, 자리에 올라간 후에도 여전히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유다 왕이 된 후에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사울이 죽었을 때 사울의 시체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수습을 해서 장사 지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어떤 이가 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사 절 하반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여러분 보시죠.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었으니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 원수의 시체를 수습해서 장사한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복수했을 것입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 왕을 장사 지낸 후에 다윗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다윗의 눈밖에 나 보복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윗은 복수 대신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들의 공을 치하하면서 복을 빌었습니다. 그리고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이기를 기다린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얻기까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골육이니이다 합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다 나와서 헤브론으로 내려와서 다윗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하기까지 칠 년 반, 칠 년 육 개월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 남북을 통일해서 통일왕국의 왕으로 삼십삼 년을 치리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바울은 선한 일, 믿음으로 성령님을 따라 선한 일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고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권면합니다. 악하고 각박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선한 일을 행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지 바울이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늘 격려와 칭찬이 따르고 바로바로 좋은 결과가 나오면 선한 일 얼마든지 하겠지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때로는 오해도 받습니다. 오히려 수군거림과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이럴 때 나오는 반응이 무엇입니까? 낙심입니다.
낙심은 말 그대로 마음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내려앉는 것입니다. 마음을 상실하는 것. 이게 낙심입니다. 미국의 어느 목사님 한 분이 한 집회 강사로 초청이 되어서 부산에 온 일이 있습니다. 숙소가 해운대 한 호텔이었습니다. 그 방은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정말 좋은 방이었습니다. 그 미국 목사님은 짐을 풀고 창가로 다가가 아래의 전경을 바라다 보면서 혼잣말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낙심한 목사가 뛰어내리기 딱 좋은 곳이네. 그렇습니다. 목회자도 낙심합니다. 낙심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최고의 성자도 위대한 영웅도 때때로 낙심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계속 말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이루리라. 때가 되면 포기하지 않고 때가 되면 반드시 거둘 것이라고, 이룰 것이라고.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그때를 기다리며 선한 일을 계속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어려운 것 하나가 이 때의 문제입니다. 때. 우리는 언제가 올바른 때인지를 모릅니다. 그리고 결실이 언제쯤 나올지도 모릅니다. 거기다 우리가 생각하는 때와 하나님의 때가 같은 경우가 거의 없더라는 것입니다. 경험으로 보면 언제나 우리 때가 빠릅니다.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딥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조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금 더 조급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루를 천년같이 여기기도 하시지만 천년을 하루같이 여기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평생에 걸쳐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다듬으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지만 그게 언제 이루어질지는 오직 하나님만 아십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약속하시고 아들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을 기다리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서두르지 않으시는 때는 언제나 깊은 뜻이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길을 잘못 들어서 길을 잘못 찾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사십 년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하나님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엎드리게 하셨습니다. 낮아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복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 과정 없이 복 주시면 안 됩니까? 그 과정 없이 은혜, 은혜 주시면 안 됩니까? 그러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됩니다. 나 아니면 세상으로 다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직장 나가서 일하시고 월급을 받는 것이 어떻게 나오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열심히 일해서 받은 것입니까? 사장님이 주신 것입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까? 적으나 많으나 우리가 한 달치 월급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바로 복을 주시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엎드리게 하시고 낮아지게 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복에 합당한 사람으로 단련하신 기간이 바로 광야 사십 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사람일수록 오래 기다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조급하게 움직이지 않기로 하십시다. 기다리다 지친 분 계십니까? 작년에는 뭔가 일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뭔가 될 줄 알았는데 조금 더 변함없이 한 해를 보내고 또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는 여러분 속에 기다리다 지친 분들이 계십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 잘 되고 잘 나가는 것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다윗도 그런 사람 보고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며 참고 기다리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사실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인내라는 말, 이 헬라어로 휘포모네라고 합니다. 휘포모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휘포모네는 아래에서 견뎌내는 것, 밑에서 견뎌내는 것. 이게 바로 인내입니다. 휘포모네, 아래, 밑에서 견뎌내는 것입니다. 까다로운 상사 밑에서 견뎌내는 것입니다. 까다로운 사람 밑에서 견뎌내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견뎌내는 것입니다. 그 아래서 견뎌내는 것. 이게 인내입니다. 식당에 가서 밥 주문하고 기다리는 거, 그거 인내 아닙니다, 여러분. 상품 주문해놓고 택배 오기를 기다리는 거, 그거 인내가 아닙니다. 까다로운 사람, 까다로운 상사, 그 밑에서, 그 아래서 기다리고 내 힘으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상황, 그 밑에서 기다리는 것, 이게 바로 인내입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이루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교 집안의 외동아들로 태어난 한 남자 집사님은 여자친구에게 이끌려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조건으로 나온 겁니다. 내 딸과 결혼하려면 교회 다녀야 된다. 나올래? 그래서 결혼하려고 교회를 나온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시작했으니 그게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단지 그 자매가 좋아서 결혼 목적으로 교회를 나왔는데 하나도 재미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부담스럽고 설교가 하나도 들어오지를 않고. 그런데 이상합니다. 그렇게 꾸준히 붙어 있다 보니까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신압으로 신압으로 그냥 믿음이 들어가고 말씀이 들어가고 어느 날 은혜를 받고, 그래서 이 청년이, 이 형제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려운 결혼도 극적으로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행복한 신혼생활을 누리던 그에게 곧 고난이 찾아옵니다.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서 회사를 그만두고 장모님이 운영하던 전통 찻집을 물려받아서 경영을 했는데 이건 회사 생활보다 더 어려웠습니다. 훨씬 더 힘들었습니다. 혼자서 주문을 받고 서빙하고 조리에 청소까지 다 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장모님의 가르침인지 잔소리인지를 계속 들어야 했습니다. 식모처럼 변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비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불신자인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기로 마음을 먹고 아내와 가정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예배 중에 성경을 펼쳤는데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하나님을 만나 변론하고 싶었습니다. 따지고 싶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되는지, 왜 이런 고난을 내가 당해야 하는지. 그러나 그때 욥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침묵과 부재를 겪은 욥은 더 이상 자신이 가는 길을 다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자신이 가는 길에 이 어려움이 있고 왜 이렇게 힘든지 이래야 하는지 묻고 따지기보다는 자신이 가는 길을 오직 주님이 아시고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가장 곤고한 시기에 이 집사님은 교회 목자로 임명을 받아 자신이 가는 길을 맡기고 목장 식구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생각지도 않게 어느 기업의 경력직 서류 전형에 합격을 합니다. 일류대 해외 유학파들, 박사들이 몰린 자리에 지방대 출신인 그가 서류 전형에 통과한 것은 정말 뜻밖의 일이었습니다. 이 차 임원 면접에서 회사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고 그는 그동안 교회 공동체를 섬기면서 전통찻집에서 일하면서 배웠던 섬김과 배려와 그리고 인내에 관해 대답했습니다. 결국 육백여 명 중에 최종 합격자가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인내할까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우리의 시선이 예수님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두는 것입니다. 예수님 배우는 것을 내 평생의 목표로 삼겠다고 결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생들의 비난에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창조한 비천하고 죄 많은 인생들에 의해 채찍 맞으셨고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당하셨고 그리고 묵묵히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내가 가는 길과 내가 가야 할 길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다윗처럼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